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AWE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위에서 계속 매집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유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알면 제일 맛있는 하이라이트 여러분들 먹고 나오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정확히 어떤 걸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지에 대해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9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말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7월 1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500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7월 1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500원 이상 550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 9월 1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2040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2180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8월 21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2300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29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5개 들어가면 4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껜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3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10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AWE에서 어떤 내용을 예고를 해놓은 상황이다? AI 기반의 신작 게임 런칭 예고. 지금 이 리브랜딩 자체가 이쪽 사업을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첫 시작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기대감이 커지게 되었던 거고, 그래서 한 발 더 남았다 보니 현재 위쪽에서 매집 이후에 급등을 준비하고 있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암만 못해도 늦어도 9월 말에서 10월 초안에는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길어봤자 3주만 기다리면 먹고 나올 수 있다? 꼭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매도에 대한 그 어떠한 거래량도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기회예요. 난 짧게 단타하고 싶다? 이만한 게 지금 시장에 얼마나 있습니까? 남들 빠지는 상황 속에서 얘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이 차트는 물론이거니와 일정에서 보여주고 있어서 이거는 놓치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 속 게임의 실적이 훅 하고 좋아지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예상 이상의 파동이라는 거잖아요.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갈 겁니다. 그러면 급등 한 번은 물론이거니와 N자형 파동으로 인해서 AWE의 체급 자체가 올라가는 게 여기서 훅 하고 보여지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엘리엇 파동으로 계산을 했을 때 지금 계속해서 1파 이후에 크게 2파가 안 나온 상황이잖아요. 근데 1파 이후에 2파 나오면 상승한 만큼 한 번 더 가는 경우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럼 야, 이거 여기처럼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며 여기 150원에서 180원 부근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밀고 나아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난 짧게 보겠다라는 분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될 때마다 먹고 나오면 되고, 난 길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 보고 꺾이기 전까지 쭉 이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만 하더라도 AWE 같은 경우에는 만족감을 줄 것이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어지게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걸 안 개미들이 늘어나게 된다면은 그 여파는 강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거품 끼는 것까지 여기에 묶어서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해하고 와닿았다라고 생각을 하며 그대로 진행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긴 할 거란 말이죠. 이해는 해요. 근데 이 영상 한 번으로 이해 못하면 딱 세 번만 들어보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왜냐면 이 과정을 통해서 급등한 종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얘도 그럴 거거든요. 근데 눈앞에 있는 이걸 마지막에 삐끗하면 아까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선 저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거 그대로 진행하고 있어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게요. 자료 중요한 거 다 구글로 보내드릴 테니 미리 보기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실시간 타점도 안내 드릴 테니 정 못하겠다? 요것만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직장생활에서 많이 못 본다? 그냥 한 번씩 신호 오는 거 요것만 체크하면 솔직히 그것도 어렵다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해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만족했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 말까지 해주실 수 있게 된다면 이건 제가 잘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성과가 보여지게 되는 것이기에 여기에서만큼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